반갑습니다. 공부하는 산골 목사입니다. 믿음의 양식 백십 번 위치 차지하기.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이 절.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믿는 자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아버지의 보좌 우편에 앉게 된 승진은 사실 부활 때에 이미 일어난 것입니다. 이 구절을 진짜 당신의 것이 될 때까지 묵상하십시오. 기억하십시오. 하늘에 속한 온갖 신령한 복은 여러분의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반드시 당신의 자리를 차지하고 누려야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보좌의 권세에 눈이 열린 믿는 자들은 일 번 그의 권세를 받아들이고 이 번 그에게 부여된 영적인 권세를 사용해야 합니다. 마귀는 우리가 그의 영토를 침입한 것에 몹시 분노하고 있습니다. 그는 권세를 사용하며 누군가를 삶을 지배해왔기 때문에 우리가 이 위대한 진리들을 가지고 올 때 그는 그의 능력을 집중하여 우리를 공격할 것입니다. 그러나 믿는 자의 권세의 진리에 맞서 싸울 수 있는 다른 어떤 진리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유일하게 안전한 장소는 모든 주권과 능력과 힘, 그리고 지배로부터 멀리 벗어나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는 것입니다. 믿는 자들이 이 장소에서 믿음으로 지속적으로 거한다면 원수는 그에게 손을 댈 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당신의 자리를 차지하고 지키십시오. 당신의 권세를 사용하십시오. 추가 설명입니다. 안전한 장소에 대한 헤긴의 설명은 종말의 때를 사는 우리에게 특별한 시사점이 있습니다. 원수를 피할 수 있는 피난처를 구하는 분들에게 저는 하나님이 피난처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늘에 있는 우리의 보좌는 원수가 넘볼 수 없는 자리입니다. 우리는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는 말씀을 읽었습니다. 땅의 피난처가 아니라 하늘의 보좌와 권세를 생각해야 합니다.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하늘의 사실에 내 마음을 둔다. 나는 원수로부터 멀리 떨어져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아 있음을 내 스스로가 마음에 새긴다. 아멘.